주일 아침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 묵상입니다. 주의 날 주님으로 말씀으로 충만하시길 기도하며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받은 지혜가 어떻게 드러나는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재판을 청하러 두 여인이 나옵니다. 두 여인은 몸을 파는 여인들이었습니다. 두 여인은 한 아기를 안고 와서 그 아이가 서로 자기 아이라고 우기는 상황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들의 송사를 듣고 누구의 아들인지 구별이 안 되니까 아이를 둘로 나누어 가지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이의 어머니는 아이를 죽일 수가 없어서 차라리 다른 여자에게 주라고 말하죠. 그리고 어머니가 아닌 여자는 좋습니다. 내 것도 되게 말고 저 여자의 것도 되게 말고 나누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아이의 생명을 아끼는 그 여자에게 아이를 주라고 말하죠. 그녀가 아이의 어머니임을 알고 주라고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판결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이유는 분명하죠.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어서 그 지혜로 판결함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지혜는 참된 지혜자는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나온 이들은 창기들이었습니다. 몸을 파는 여인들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죄인 취급을 받았던 여인들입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그녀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송사를 들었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신하들에게 맡길 수 있는 일이었지만 솔로몬은 친히 들었습니다. 듣는 마음. 그렇습니다. 지혜는 귀를 열어 듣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가 구했던 것처럼 귀를 열어 들었습니다. 들음에 차별을 두지 않았습니다. 참된 지혜는 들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지혜의 출발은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열어놓고 듣는 것입니다. 묵상의 출발이 무엇입니까? 기도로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듣는 귀가 열려 있어야 묵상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명이 동행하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의 스승이라는 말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린 아이의 목소리라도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의 목소리에도 분명히 내가 들어야 되는 음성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귀를 열어놓으십시오. 귀를 열어 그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스스로 그 음성에 대한 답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나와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부모의 마음입니다. 창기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아이를 반으로 나누라고 했을 때 아이의 어머니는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란 비싸고 귀한 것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나에게 정말 필요한 순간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때는 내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하나님의 때에 나에게 최선의 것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기다리십시오. 또한 우리도 부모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이 여린 자들을 향한 마음은 항상 부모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우리를 애타게 찾으셨던 그리고 돌아오기만 한없이 기다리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공동체의 여린 자들을 대하십시오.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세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사람들은 참된 지혜자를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을 듣고 사람들은 솔로몬을 두려워하죠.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볼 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들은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가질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시하고 있습니까? 아니, 내가 생각하기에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십시오. 결국 사람들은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사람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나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귀를 열어 사람들의 소리를 듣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함으로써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주일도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